순서 3년차 활동 중인 경주의 우드 캠퍼스인데요. 우드 캔버스는 경주의 퇴직 공무원, 예술가, 농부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함께 목공을 가지고 창업하신 그루 경영체예요. 전국에서 목공으로 창업하신 우리 그루 경영체들 많으시잖아요. 이 우드 캔버스도 지역과 더불어서 열심히 상생을 하고 계시고요. 전국대회를 위해서 올해 진행한 아주 특별한 사례를 준비해 오셨다라고 하니까 귀 쫑긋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주 우드캔버스 오은석 이사님 모시고 행복한 숲으로 안내하는 나무 이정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드캠퍼스, 경주 우드캠퍼스 협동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사 오은석입니다. 이렇게 귀중한 네, 다시 할까요? 네. 네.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 우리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렇게 베풀어 주신 산촌 창업 지원 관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들 이야기가 모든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참 기쁘겠습니다. 우리 그 숲으로 가는 안내하는 나무 이정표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우드 캠퍼스 협동조합은 이렇게 목재를 활용한 이런 다양한 제품 및 이 프로그램으로 지구 환경과 문화 활성화를 꿈꾸는 사람들이 숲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대표님은 장상택 대표님이신데요. 이분은 그 작년에 도시재생 국장님으로 시청 국장님으로 계시다가 정년퇴직하시고 이제 이렇게 경주를 위해서 뭔가 이렇게 활동하고 경주를 위해서 뭔가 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우드 캠퍼스에 들어오셔서 활동하고 계시고요. 또 우리 이제 우리 모임에는 좀 다양한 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계시고 이렇게 연령이 좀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 주로 이제 그 미술을 전공한 분들 또 아니면 이렇게 그 국제 이런 그 구호 이런 데서 활동하시는 그런 또 하시다가 이제 정년퇴직하신 그런 분도 박용원 우리 대표님도 계시고요. 또 그 화가로서 이제 경주에서 이렇게 도시 그림으로 이렇게 도시 재생하시는 그런 화가님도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개성이 너무 뚜렷해서 어떤 때는 우리 매니저님이 좀 힘들 때도 있어요. 너무 이제 자기 주장들이 강한데, 그러다가도 이제 또 하나로 뭉치고 이러시는데요. 저희 협동조합 그 가족이 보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세들이 참 많으시잖아요. 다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한테 우드캠퍼스 협동조합에서 이렇게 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모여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보람되고요. 또 이렇게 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잠깐 경주를 소개한다면요. 경주에는 관광객이 한 4천만 정도의 관광객이 오세요. 그래서 우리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오지만 특히 이제 우리가 지금 우드 캠퍼스를 하고 있는 곳이 황리단길 다 아시죠? 경주의 저 hot place로 엄청난 사람들이 오는데 이 금리단길은 황리단길에서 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근데 그곳에서 우리 우드 캠퍼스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우드 캠퍼스에는 목재로 이렇게 다양한 물품도 만들고 체험도 하지만 그 우드 캠퍼스가 그 황리단길이라면 이렇게 먹거리라든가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놀이를 많이 하지만 금리단길에 있는 우드 캠퍼스 이 거리는 경주에 있는 원주 그 주민들이 원래 이제 거주하시고 이렇게 그 생활하는 이런 그 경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 거리가 우드 캠퍼스가 이 거리를 이렇게 좀 그러니까 황리단길은 사람이 되게 많은데 금리단길은 사람이 좀 이렇게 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우드 캠퍼스가 이 금리단길을 우드 캠퍼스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모여서 거기서 이제 뭐 도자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그 그림을 활동한다든가 뭐 여러 그 아티스트들이 와서 그 거리를 문화의 거리로 만드는데 우리 이제 우드 캠퍼스가 그곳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미술 전시회도 하고요. 또 특히 이제 사실 경주는 이게 국립공원이 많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오픈된 그 국립공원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우드 캠퍼스는 이런 그런 그 오픈된 것보다도 안에 들어와서 이 문화를 즐길 수 있고 문화를 전하는 곳, 그리고 이 우드 캠퍼스 나무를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문화를 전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우리가 발전해 나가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들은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이제 계속 성장하는 협동조합으로서 더 이제 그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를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경주를 사랑하는 예술가, 아까도 말씀했지만 저는 이제 정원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우리 활동가들이 정말 그 금리단길을 통해서 우리 이렇게 협력해 주시는 산촌 우리 그 창업 우리 그 조합을 통해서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많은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 우리들은 이렇게 그 활동을 할 때 서로 잘 알고 있는 문화활동가로서 이렇게 모였었는데, 이렇게 그루 경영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우선 이렇게 산촌 창업 지원실 지원 사업을 통해 목공 관련 역량 강화를 과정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2023년 법인체가 된 이후 첨성대 모형 목공 선반 지금 만들고 계시죠. 이 목공 선반하고 또 나무 이정표 그리고 목공 카페를 오픈하면서 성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2025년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사회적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 우드 캠퍼스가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사업이 지금 이 사업입니다. 저희들이 성장하는 산촌 그 창업 지원실에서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우선 이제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게 우드 카빙, 또 유리병 재활용을 통한 목재 제품, 그리고 개발 나무 이정표, 파일럿 등 목공 관련된 직접 활동뿐 아니라 법인 설립, 세무 활동, 홍보 및 마케팅 활동까지 다양한 역량 강화 활동을 돈을 직접 지원받는 것보다 더욱 유익한 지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 또한 여러 자체 활동도 우드 캠퍼스의 성장이 큰 몫을 했다고 자평하고요. 또 직접 종목은 아니지만 경주의 유명한 소나무 관리 작업 또 활동도 했고, 목공 카페에 모여 자신의 관심 분야 중심으로 자체 워크숍 시간도 정기적으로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드 카빙과 버닝, 목공 제품 제작, 반려식물 등 조합원들이 특별한 관심 분야가 서로 다양해서 더 많은 성장 가능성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 저희 우드 캠퍼스의 가장 큰 자랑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황리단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단길 중심가에 목공 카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25평이 넘는 공간인데 여러 제품 판매 및 체험 활동뿐 아니라 지역문화 예술인들의 모임 장소로서 전시장으로 활동이 더욱 보람되고 있습니다.
경주시 지원으로 인테리어 및 기자재를 지원받을 때 그루 매니저님이 많이 도와주셨고 또 이후 조합원들이 직접 인테리어 작업을 하셨는데 함께 일하는 즐거움이 컸습니다. 경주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시라는 부탁입니다. <laughs> 황리단길에서 5분 거리니까 황리단길 오셨다가 금리단길을 이어져서 우드 캠퍼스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우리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저희들이 자체 개발한 첨성대 모형 다용도 목공 선반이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퍼머리 리서치라는 코스닥에 성장된 바이오 제약회사의 20대 중반 직원 연수 프로그램에서도 이 목공, 이 첨성대 이 제품이 젊은 사람들에게 매우 반응이 좋았고요. 직접 목재의 버닝 작업을 하여 조립하여 자신만의 목재 제품을 가지는 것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 동일된 프로그램을 경북 장애인 자립센터에서 진행하였는데요. 우리가 가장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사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몸이 불편한 관계로 도우미 분들에게 도움을 많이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장애인 체험 프로그램에 비해서 고급스러운 체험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장애인분들과 함께한 최고의 목공 체험 프로그램은 나무 이정표였는데요. 제가 이 나무 이정표를 지도하면서 참 보람되다고 생각했던 것은, 이정표라고 그러면 우리가 바른 길을 안내해주는 표지판이잖아요. 근데 특히 이제 이 장애인들은 자기 혼자 자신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그리고 장애인들이 지체장애뿐만 아니라 이런 지적도 장애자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제가 요거를 하면서 우리 매니저님과 우리 이제 그 협동 조합원들이 같이 가장 보람 있었고, 그 우드 캠퍼스가 이런 활동했을 때 정말 이것이 최고의 그런 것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분들이 장애인들이 저는 깜짝 놀랐는 게, 이번에 우리 신라 문화재의 이 장애인들의 그 우드 캠퍼스에서 배웠던 그 이정표를 가지고 정원을 만들었는데, 이제 천마의 비행, 그래서 이분들이 자기들이 직접 그리고 이정표를 만들어서 그 천마의 비행의 그 정원에 꽂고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자기들이 그 이정표에 글을 쓰면서 그 말 하나하나가 희망이 넘치는 거예요. 너는 할 수 있다, 희망이 있다, 꿈을 향해 간다, 이런 이정표에 글을 쓰면서 그 그림도 그리면서 그렇게 기뻐하고, 저는 깜짝 놀랐는 게 그 신라 문화제에서 이분들이 이제 그 코너가 있었어요. 이정표를 만드는 코너가 있었는데, 그 정상인이 비정상이고 장애인이 정상인 것 같이 너무나 당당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정상인들이 와서 해보고 싶다 그러면 여긴 장애인들이 하는 데다 하면서 너무 떳떳하게 그걸 하고 있을 때 참 보람됐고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또 그 경주에 이제 한옥을 많이 짓는데 이 이정표를 만들 때 우리가 이 좋은 나무로 이렇게 사상한 게 아니고 경주는 한옥을 참 많이 져요. 그 한옥에 많이 지고 난 그 짜투리를 우리가 잘라서 거기 다듬어서 이제 장애인들의 이거를 그리는데 그게 이렇게 잘 서질 않아요. 그런데도 그 붙들고 하는 모습이 너무 대견스럽고요. 아, 장애인들이 그림 하나하나 그릴 때 그 그림을 그리면서 그렇게 즐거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밖에서 본 이 지체 장애자들이 굉장히 심한 장애자들이거든요. 자기 혼자 걸을 수 있는 장애인들이 좀 드물고요. 또 말도 그렇고 모든 지체가 정말 이렇게 힘든 사람들인데 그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고 완성시키면서 조금 뭐 정말 그 완전하진 않지만 그 작은 것에 그렇게 행복해하고 정말 우리가 보기에는 정상인이 보기에는 그 모습이 그래 뭐 이렇게 대단치 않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그런 걸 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그 우드 캠퍼스는 이 이정표를 통하여서 사회적 기업을 하여서 정말 많은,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숲을 하면서 우리 이제 기후 변화 때문에 우리가 모든 물자를 절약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우드 캠퍼스에서 이런 그런 것을 다 다시 재생해서 또 사용하고 그것을 앞으로 재생 사업으로 할 그런 계획이거든요. 또 이렇게 이제 또 이 이정표가 또 대단했던 것은 우리 신라의 경주에 가면은 선덕여왕의 맨발 걷기가 있어요. 근데 그 맨발 걷기 협회 분들이 선덕여왕 숲길에 이 이정표를 설치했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경주 주민들과 지역 언론에 많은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맨발 걷기를 하며 도시 숲을 즐기시는 분들이 장애인분들과 맨발 걷기 협회 분들이 설치한 나무 이정표 옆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그 굉장히 이렇게 행복한 순간순간을 이렇게 포착하면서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장애인들이 무엇이든지 정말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나무 이정표의 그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넘겨주시면 이렇게, 네. 좀 이렇게 더 넘겨주시면, 네. 계속 넘겨주세요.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선덕여왕의 거기 맨발 걷기예요. 근데 장애인들이 한 이정표를 이렇게 곳곳마다 이렇게 세워놓고 사진 찍는 모습을 보면서 장애인들이 너무 행복해하고 자신들의 뭔가 했다는 그런 행복감. 그리고 다문화 가정 아이들도 이렇게 또 여기 와서 이런 체험을 하고 하는데요. 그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으로 조금 이렇게 좀 환영받지, 좀 덜 환영하는 분들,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그 좋은 그런 것을 줬고, 이번에 이제 우리 신라문화제에 이렇게 이제 체험하는 모습들이에요. 요 사람들은 다문화 가정인데 아주 잘하셨고요. 또 나무 이정표 자체 평가가 2025년 경쟁력 있는 콘텐츠로 가치와 그 시장성을 모두 갖춘 그런 우리의 이제 그 사회적 기업으로서 우리가 이제 우리 우드 캠퍼스가 가지는 그런 꿈입니다. 더 넘겨주시면 준비는 참 많이 했는데 앞에 서니까 <laughs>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여기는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할 사업인데 잠깐만 이렇게 뒤로 이렇게 아까 전에 하나만 아까 보면은 꽃하고 같이 있는 게 있죠. 하나 더 넘겨서. 네, 네. 이제 이게 우드 캠퍼스에서 이제 했던 사업인데요. 나무와, 그러니까 나무하고 이런 꽃들하고는 서로가 돕는 조력자로서 같이 이렇게 위에 보면 이제 이정표하고 이렇게 그 남은 그 자료로 이렇게 화분을 짜서 이렇게 우리 장애인들이 그 심는 정원이에요. 한뼘 정원이거든요. 그래서 이정표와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장애인들한테 그 제공하고 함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오늘 꼭 전하고 싶다면은 우리 장애인들이 할 수 있는 이 이렇게 많고요. 또 그들이 그 식물을 심어가면서 그런 어떤 오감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꿈꿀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제가 전하고 싶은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경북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와의 협력을 통해서 지금 이제 오은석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협력 사업, 그리고 이제 다문화 가정 아이들, 그리고 가정에 있는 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사업들이 보면서도 가슴 따뜻해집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따뜻한 사업 계속 잘 하시라고 우드캔버스의 뜨거운 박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